여러분, 우리가 어제부터 기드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러분, 기드온은 성경에 나타난 기드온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보았더니만 겁이 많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소심했고 하나도 용감해 보이지 않는 그런 사람이 기드온이었잖아요. 눌려 있었고 쫄아 있었고, 또 기드온이 괴롭힐 때 어디에 있었느냐? 밀타작을 타작마당에서 원래 하는 것이 정상인데 어디서 하고 있었느냐? 포도주 틀 짜는 집안의 한켠에 있는 곳간에서, 창고에서 그렇게 밀타작을 하고 있었던 그런 겁장이었던 기드온의 모습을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어떻게 부르셨어요? 아니, 정말 그런 겁장이와 같은 기드온을 큰 용사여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죠. 여러분, 좀 넌센스 아닌가요? 아니, 어떻게 봐도 누가 봐도 이거는 큰 용사가 아닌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큰 용사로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는 의지적 표현을 말씀을 통해서 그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우리 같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들이 기드온이라면 하나님께서 큰 용사가 되게 하겠다, 아멘으로 받고, 그럼 하나님 제가 뭐부터 할까요? 이렇게 여러분 하시지 않겠어요? 큰 용사가 되려면 몸부터 좀 제대로 만들어야 되겠다. 또 뭐 체력 단련부터 좀 해야 되겠다. 아니면 사람들을 빨리 모아가지고 전쟁 준비를 해야 되겠다. 사람들을 모으면 또 바로 전쟁할 수가 없으니까 군사훈련도 좀 시키고 막 조직도 좀 만들고 그럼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 라고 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제일 먼저 큰 용사로 부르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오늘 말씀의 25절의 중간을 보니까 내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 상을 찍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지금? 기드온을 치기 전에 무엇부터라고 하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 집부터. 너희 집부터 정리하라는 거예요. 너희 아버지의 집에 있는 바알 그리고 아세라 상을 찍어버려라. 그것부터 처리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 여러분, 그 기드온의 집은 어떤 집이었어요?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나왔었는데 15절의 중간을 보면 그 기드온은 므낫세라고 하는 집안의 사람이었습니다. 또 여러분, 이 므낫세라고 하는 이 집은 어디에 속한 집인 거예요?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한 곳이 바로 므낫세, 그 므낫세의 지파 중에 한 사람. 그러니까 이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인데 그 집에 동네 사람들이 그 기드온의 아버지의 집에 바알과 아세라를 만들어 놓은 그런 집이었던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여러분? 아니, 분명히 하나님을 아는데, 하나님을 알고 있는 집인데 왜 그 집에 그 아버지는 바알과 아세라를 만들어 놓은 우상을 만들어 놓는 그런 집이 됐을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스라엘을 가나안의 땅에 들어가게끔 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와서 가나안 땅에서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만을 예배할 것 같은데, 아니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럴 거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신 거예요. 그럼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만 경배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것 같은데 가나안 땅에 들어와 보니까 어떤 거예요? 가나안 땅이 너무 좋은 겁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더 잘 나가는 것 같고 가나안 문화가 우리의 문화보다 더 뛰어난 것 같고, 아니 우리가 더 재밌고 더 많은 것이 있는 것 같아요. 더 신기하고, 그래서 그 마음이 점점점 가나안 쪽으로 흘러가게 된 거죠. 그러면서 어떤 일이 생겼느냐? 혼합주의에 빠졌습니다. 혼합주의에 빠졌어요. 분명히 하나님을 믿고 있기는 있는데, 하나님을 내가 알고 하나님을 믿기도 하는데, 그래도 가나안 사람들이 믿고 있는 그 우상도 내가 믿게 되어지기를 시작한 거죠. 여러분, 요즘에 길거리 가다 보면은 왜 이렇게 예전에 보이지 않았던 그 점집, 타로집, 뭐 이런 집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가서 자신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를 그 사람들, 뭐 무당들, 뭐 타로 보는 사람들에 가서 그것들을 자꾸 물어봅니다. 아니, 그런 곳 안 갈 것 같은데, 특별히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 안 갈 것 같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뭐 타로집, 무당집 이런 집 안 갈 것 같은데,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5년 통계를 보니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 타로집, 뭐 이런 점집, 사주 이런 데를 가는 곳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 23%가 된다는 거예요. 23%. 그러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4명 중에 하나는 그런 적을 가본 적이 있다는 거죠. 아니, 안 갈 것 같은데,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데 그런 점집, 뭐 타로집, 뭐 사주 보는 집 안 갈 것 같은데 왜 여러분 갈까요? 아니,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왜 그런 데 갈까요? 우리 안에 숨겨져 있는 뭐가 있는 거예요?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 믿는데 내 안에 채워지지 않는 그런 불안감, 그리고 눈에 보여지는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 때문에 그 말을 듣고 싶은 마음에, TV에도 보면 여러분 무당들이 막 나와가지고 무당끼리 막 이렇게 연애하는 프로그램도 제가 언뜻 지나가다가 야, 세상이 정말 이상해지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프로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이 기독교 혼합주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기독교는 점점점 변질되어 가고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기독교가 점점점 변질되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기독교가 정말 하나님만을 향한 종교이어야 되는데, 정말 하나님만 중심적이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이 기독교가 변질되어져 가고 있느냐? 내 중심적으로, 내 치료 중심, 내가 잘 되어져야 하는 중심적으로만 기독교가 변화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여러분? 제가 한번 여러분께 새벽이지만 여러분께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뭡니까? 아, 하나님 믿으면 잘 될 거니까, 뭐 하나님 믿으면 위로받으니까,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니까, 아, 교회에 오면 위로를 받으니까, 또 내 안에 있는 스트레스를 좀 해소할 수 있으니까. 물론 여러분, 그 부분이 없는 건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도 하시죠. 그런데 그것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목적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위로받고 내가 치료받고 내가 잘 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한 문제이기는 하지만 그것이 목적인 종교는 기독교가 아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점점점 이 기독교가 하나님 중심에서 자꾸 내 중심으로, 내가 잘 되고 내가 치료받고 내가 위로받아야만 되는 종교로 자꾸 이 기독교가 변질되어지고 가고 있는 혼합주의에 빠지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팀 켈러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기독교가 점점점 어떻게 되고 변질되고 있는데 정치적 이데올로기와 혼합되어져 간다는 거예요. 정치적 이데올로기와 혼합되어져 가고 있는. 여러분, 기독교는 정치 집단이 아니잖아요. 사회운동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자꾸 이 정치 집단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독교를 종교로 정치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기독교를 뭐 보수다, 진보다 이렇게 치부하고, 또 이 기독교를 마치 자신의 하부 조직인 것처럼, 정치 집단의 하부 조직인 것처럼 그렇게 취급을 해서 자꾸 정치로 끌어들이는, 정치 이데올로기와 혼합시켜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으면서 기독교가 변질되어져 가고 있다. 세 번째로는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팀 켈러 목사님이 기독교가 도덕주의와 혼합되어져 간다는 거예요. 이 도덕주의, 혼합주의 된다는 뜻은 이런 뜻이잖아요. 그냥 착하게 살면 된다는 거예요. 아니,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 안 주고 그냥 착하게만 살고 좋게만 살면 그게 되는 거지. 그게 기독교지 라고 한 이 도덕주의와 혼합주의 되어져 가서, 아니, 교회가 정말 변질되어지고 있는, 그러니까 기독교가 단순히 내 치료의 목적인 종교도, 그리고 정치 이데올로기적 그런 종교도, 그리고 도덕주의를 위한 종교도 아닌, 기독교는 하나님 중심이한 이런 종교여야 되는데 점점점 기독교가 변질되어져 가고 있다.
여러분, 이 기드온의 모습이 딱 그런 모습 아닌가요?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그 집안에 우상을 집어넣는, 그 아버지의 집에 바알과 아세라를 믿고 있는, 그런데 하나님은 뭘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미디안을 치기 전에 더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 먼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너의 안에 있는 그 혼합주의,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면서 여전히 너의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우상, 그것들부터 처리해라. 하나님과 우상은 절대로 공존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여호수아서를 보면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이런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합니다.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많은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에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부탁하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여호수아서 23장 6절에서 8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여러분, 여호수아는 마지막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기를 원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전했는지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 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르쳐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말씀하는 거죠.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정말 수많은 우상들이, 가나안 땅에 수많은 우상들이 그들에게 있었어요. 여호수아는 죽기 전까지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정말 하나님만을, 정말 하나님 말을 섬겨라. 그리고 우상, 그 신들의 이름도 부르지 말고 그들에게 맹세하지 말고 그들에게 절하지 말라라고 끝까지 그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전한 거죠. 그럼에도 이스라엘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가나안에 있었던 우상에 빠지는, 그것이 더 나아 보이고 더 좋아 보였기 때문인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상은 뭔가요? 우상, 우리가 알고 있는 우상들은 뭐예요? 그냥 나무나 돌로 어떠한 조각이나 형상 만들어 놓은 게 여러분 그게 우상입니까? 물론 그것이 우상일 수도 있죠. 근데 우상은 여러분 이런 거예요. 우상이란 어떤 것이냐? 하나님보다 내가 더 좋아하는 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내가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중에서 하나님보다 내가 더 많이 생각하는 것, 하루 중에 내가 하나님보다 더 많이 생각하고 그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것이 바로 그게 우상이에요.
제가 전에도 설교 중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 때 사람의 마음 가운데 또 사람의 가운데 뭘 넣어주셨느냐? 하나님은 사람을 어떻게 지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는 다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사람들 속에는 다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 누구를 찾게 되어져 있느냐? 하나님을 찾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다 하나님을 찾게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찾지 않고 다른 것, 무언가를 찾게 되어져 있는데 하나님을 찾으라고 만들어 놓았는데 사람들은 자꾸 하나님을 찾지 않고 다른 걸 찾는 거죠. 그 우상이 때로는 돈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 우상이 내가 원하는 성공일 수도 있고, 내가 갖고자 하는 그 어떤 것, 그 무엇, 권력일 수도 있고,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그 무언가가 바로 내 안에 있는 우상인 거죠. 여러분, 오늘 새벽에 말씀을 좀 들으시면서 생각을 좀 한번 해보세요. 나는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고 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을 높이며 살고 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알려고 살고 있는가? 아니면 혹여나 나는 내 안에 우상이 있는데 그 우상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필요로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 돈을 위해서, 내 성공을 위해서, 내가 찾고자 하는 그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지는 않은가? 혹시 여러분 그러지 않으세요? 내 안에 우상이 있는데 그 우상을 잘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필요로 하고 있지 않은지, 그런 혼합주의에 나도 여전히 빠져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데 그 우상과 나는 공존할 수 없다, 단호하게 끊어버려라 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기드온이 움직이기를 시작해요. 밤에 들어가서 아버지의 집에 있었던 우상을 다 찍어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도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분명히 기드온은 겁장이었는데 쫄보였는데 아무것도 이렇게 할 수 없는 그런 용기가 없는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뭐 용기가 확 나가지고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우상들을 막 다 찍어 버렸느냐? 여러분, 그런 겁니까? 그냥 없었던 용기가 갑자기 생겨가지고 그 아버지에 있던 그 우상, 그렇게 하면 온 동네가 다 난리가 날 텐데, 그 동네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 우상에게 다 난리가 날 텐데 용기가 없었던 그 기드온이 갑자기 들어가서 그것들 다 여러분 찍어 버린 건가요? 아니요. 여전히 무서워요. 여전히 두려워요. 여전히 겁이 납니다. 그런데 어떻게 기드온은 그 우상을 찍을 수 있는 건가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기드온은 두려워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거예요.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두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을 한 겁니다. 말씀을 붙잡았을 때, 힘이 들어도 그 말씀에 대해서 순종했을 때 내 안에 있었던 우상을 태울 수 있는 그 능력이 기드온 가운데 생겨나게 되어지는, 하나님께서 이제 그것으로부터 너를 회복시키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시작되어져 버린 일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아니, 우상을 들어가서 철이고 하고 찍어버리면 큰일 날 것 같아요. 문제가 생길 것 같습니다. 근데 우상이 기드온을 지켜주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와 동행하고 너를 회복시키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 두려움이 여전히 있었지만 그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순종할 때 기드온의 우선순위가 바뀌게 되어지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영광을 가로막는 것들을 걷어내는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모습을 좀 생각해 보세요. 나는 정말 하나님을 왜 믿고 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을 왜 믿고 있는가? 하나님도 믿고 내 안에 내가 더 중요하게 여기는 그 무언가, 그 우상이 내 안에 있지는 않은가? 아니면 그 우상 때문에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은 찍어내라. 그 우상부터 찍어내라. 미디안을 치기 전에 그 우상부터 찍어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에, 가장 중요한 그곳에 하나님을 모시는, 정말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